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영성책방입니다. 오늘은 성경적인 손주 교육, 권영철 지음 성경적인 손주 교육, 믿음으로 신앙의 명문가를 이어가는 신앙의 계승을 위한 위대한 미션이라는 부제가 적혀 있습니다. 세움과 비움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2022년 2월 15일 날 초판 발행했습니다. 저자 전영철, 책날개에 있는 저자 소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영남대에서 전자공학을 전공하고 공군 항공과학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관을 지냈다. 대구 MBC에서 15년을 근무하고 김제에 있는 대학에서 방송 관련 강의를 12년 진행하였다. 저자는 퇴직 후 부모에게 이어받은 신앙을 바탕으로 믿음으로 두 가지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 하나는 대한민국 기독교 역사를 미래 세대에게 잘 전해주고 계승시키기 위해 100년이 넘는 교회를 찾아다니며 기록으로 남기고 있다. 또 하나는 크리스찬 조부모의 바람직한 손주 교육을 위해 성경적인 교육 방법을 개발하는 일이며, 이를 위해 조부모 학교를 운영하고 조부모의 올바른 육아 참여 방법과 일하는 부모를 위한 육아 문제 해결이 성경에 답이 있고 길이 있음을 방송 활동과 강의를 통해 설파하고 있다. 그러면 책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프롤로그에 우리나라 기독교는 1885년부터 시작되었다. 현재 우리나라에 100년이 넘는 교회가 1300개에 이른다. 한국교회는 1960년대부터 40년간 부흥기를 거쳐 2000년 이후 지금까지 20여 년간 정체기를 거쳐 쇠퇴의 모습이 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다음 세대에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일이 더욱 시급하고 중요해졌다. 이를 위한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조부모가 손주들에게 신앙교육을 시키는 것이다. 성공적인 믿음이 대물림을 위해서는 3대가 같은 꿈을 꾸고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 성경적 손주 양육은 조부모에게는 큰 기쁨인 동시에 영광이 되고 손주에게는 가장 귀한 유산이 된다. 이 책에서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위해서 필요한 영적인 능력을 영어의 power, P-O-W-E-R의 머리 글자를 따서 기도, prayer, 순종, obedience, 예배, worship, 교육, education, 기록, 레코드 등 5가지 요소를 중심으로 살피고자 한다. <clears throat> 제1부 조부모는 누구인가?
조부모는 믿음의 조상이다. 성경은 조부모를 공경하고 그들의 지혜를 따르라고 말씀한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즉 3대의 하나님이시다. 부모와 조부모는 자손을 위한 축복의 통로이다. 자녀를 신앙적으로 양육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다. 믿음의 조상인 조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후손들이 장수하고 복을 받는 비결이다. 하나님은 성공적인 믿음이 세대 계승을 위한 조부모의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주신다. 그런데 한국교회와 조부모의 권위가 무너지고 있다. 한국교회 위기에는 세 가지 원인이 있다. 저출산, 교인 감소, 그리고 교회 세속화다. 우리나라 맞벌이 가정의 60%가 자녀 양육을 조부모에게 맡기고 있다. 부모가 아닌 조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을 격대교육, 영어로 Skipped Generation Education 혹은 Grandparenting이라고 한다. 격대 교육이 일반적임에도 불구하고 2019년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들의 상담 대상이 어머니와 친구가 각각 40%에 가까운 반면 조부모의 영향력은 조사 대상조차 되지 않고 있는 상태이다. 이와 같은 이유는 조부모가 가정에서 제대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거나 존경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다. 조부모가 손주들을 신앙적으로 교육하고 훈련한다고 생각하는 비율이 24%에 불과하다. 자녀들이 14세 이전에 주님을 영접하는 비율이 74%가 되는 것에 비하면 너무나 아쉬운 상황이다. 성경 잠언서 17장 6절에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환이라고 했다. 예나 지금이나 손주는 조부모에게는 최고의 사랑을 받는 존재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조부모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손주에게 축복의 통로이다. 후손을 위한 축복은 조부모의 특권이며 거룩한 임무이다. 자녀 축복은 하나님의 명령인 것이다. 민수기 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조상을 통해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손주에게 축복 기도를 하는 것은 조부모에게 주어진 임무인 동시에 특권이다. 창세기 48장 5절에 보면 야곱은 아들 요셉과 손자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했고 그 결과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었다. 야곱은 아들의 과거 모든 장단점을 잘 알았기에 손자들에게 적합한 축복을 할 수 있었다. 조상의 순종이 후손에게는 축복이 된다. 특히 조부모의 기도는 손주의 신앙과 생활의 기초가 된다. 조부모는 무엇보다 기도하는 사람이다. 시편 71편 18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기도했다.
조부모의 기도는 손주들을 위한 최고의 투자다. 손주를 위해서 기도하되 손주와 함께 기도하라. 그리고 젊은 부모를 위해 기도하라. 부모와 조부모의 합심의 기도는 자녀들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다. 손자를 축복하는 것은 아들을 축복하는 것과 같다. 기도의 저자 오알레스비는 조부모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친구여, 당신이 귀한 자녀들에게 돈이나 물건으로 물려줄 유산이 없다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혹은 자녀들에게 많은 재산을 물려주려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한사코 애쓰지 마십시오. 오직 밤낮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그들에게 풍부한 기도의 응답을 유산으로 물려줄 것입니다. 조부모는 믿음의 조상이다. 구약 성경에는 두 가지 조상의 길이 있는데 다윗의 길과 아합의 길이다. 다윗의 길을 따른 왕은 선한 왕이 되어 하나님의 복을 받았지만 아합의 길을 따른 왕들은 악한 왕이 되어 저주를 받았다. 예레미야 35장에 보면 레갑 가문의 자손이 나온다. 그들은 조상이 남긴 신앙의 유산을 300년 넘게 철저하게 지키면서 살았다. 레갑 자손은 원래 이스라엘 종족이 아닌 이방인 출신이었다. 그러나 그들이 조상의 신앙 규범을 따랐을 때 하나님의 칭찬과 축복을 받았다. 아브라함과 레갑 가문과 같이 믿음의 대물림을 성공적으로 이루기 위해서는 첫째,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을 해야 하고, 둘째, 신앙의 역사를 말과 글로 남기고, 셋째, 유언이나 축복 기도문을 남기는 것이 필요하다. 제2부, 조부모는 손주 신앙의 스승이다. 조부모는 손주 신앙의 스승이다. 손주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려면 조부모 자신이 먼저 믿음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교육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이다. 태어나서 5세까지가 육아의 골든타임이라고 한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지속적인 교육을 14, 5세까지 쉬지 않는 것이다. 요셉이나 다윗이나 다니엘 등의 영적 거인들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신앙교육을 잘 받았다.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교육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다. 조부모는 손주들의 최고 스승이다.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노인들의 경험과 지식의 양에 대해 노인 하나가 죽는 것은 도서관 전체가 불타는 것과 같다라고 했다. 신앙을 가진 조부모는 지혜와 명철의 소유자이다. 욥기 8장 8절에서는 청하건대 너는 옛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라고 했다. 신명기 32장 7절에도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라고 했다.
멀비힐은 성경적 조부모의 역할이라는 책에서 손주에게 지혜가 중요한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첫째, 지혜가 진리와 영원한 행복으로 인도하기 때문이고, 둘째, 지혜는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이고, 셋째, 지혜는 그 자체가 매우 값진 것이기 때문이라고 했다. 손주를 위한 신앙교육은 하나님의 명령이다. 성경의 수많은 곳에서 후손들을 위해 대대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게 하라고 했다. 세속화와 종교 다원주의에 물든 현대 사회에서 기독 조부모의 손주 신앙교육은 하나님이 주신 위대한 임무요 사명이다. 애니타 클레벌리는 신실한 조부모, 신실한 조부모라는 책에서 항상 최고를 위해 기도하고 최악을 위해 대비하라고 했다. 손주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만 있고 최선을 다해서 기도한다면 누구나 손주를 훌륭하게 양육할 수 있다. 손주 신앙교육에는 12가지 유익이 있다. 우리 책의 78페이지에 그 12가지 유익을 한번 읽어봅니다. 1. 손주를 위해 늘 기도한다. 2. 손주에게 축복한다. 3. 손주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친다. 4. 조부모 자신의 신앙을 점검한다. 5. 손주가 조부모를 존경한다. 6. 손주가 조부모를 봉양한다. 7. 손주가 주 안에서 조부모에게 순종한다. 8. 손주가 경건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한다. 9. 손주가 가문의 신앙 역사를 기억한다. 10. 손주가 조부모의 신앙을 물려받는다. 11. 손주가 하나님을 올바로 이해하고 믿는다. 12. 손주가 자기의 후손을 성경적으로 양육한다. 손주 신앙 교육은 좋은 씨를 심는 농부와 같다. 씨앗을 잘 택하고 파종 시기를 지키고 좋은 땅 옥토에 심어야 하고 좋은 농사법을 전해야 한다. 조부모의 꿈은 어떻게 하면 대를 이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문이 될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져야 한다. 손주들을 잘 가르치려면 먼저 자신이 잘 배우는 자가 되어야 한다. 말씀을 사랑하고 부지런히 가르쳐야 한다. 품 안의 자식이라는 말이 있다. 자녀들과 손주들이 가족으로 가까이 있을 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해야 한다. 자녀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 가르치지 않으면 자녀가 화를 당할 뿐만 아니라 부모까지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다. 자식은 부모에게 면류관이 되기도 하지만 무거운 짐이 될 수도 있다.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의 명령을 어겨 죽임을 당했다. 사무엘의 영적 지도자였던 엘리 제사장은 막상 자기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신앙을 가르치는 데 실패하여 자녀들도 망하고 자신도 회개하지 못했다.
제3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잠언서 22장 6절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했다. 조부모가 손주에게 마땅히 가르칠 것을 예배 영어 단어인 worship, W-O-R-S-H-I-P의 머리글자를 따서 정리해 본다. worship, 예배, obedience, 순종, repentance, 회개, sacrifice, 희생, 히스토리, 역사, instruction, 지식, prayer, 기도 등이다. 첫째, W, worship, 즉 온전한 예배에 성공하게 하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예배하는 사람이었다. 그는 100세에 얻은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온전한 예배자였다. 최고의 손주 교육은 가정예배이다. 가정예배는 우상숭배를 이기게 한다. 그리고 안식일 지키는 주일 성수가 온전한 예배가 되어야 한다. 둘째, O, obedience, 즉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다. 아브라함은 순종의 사람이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적인 순종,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신다. 성경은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첫걸음이다. 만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성경대로 사는 것이 최고의 성공이다. 셋째, R, repentance, 진정한 회개를 하라. 회개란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경외심에서 발생하며 옛사람이 죽고 성령으로 새롭게 살아나는 것이다. 진정한 회개는 믿음의 출발이다. 예수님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셨다. 회개는 천국을 가져온다. 먼저 가족에게, 부모에게 회개하게 하라. 탕자는 아버지께 와서 회개했다. 야곱은 형 에서에게 용서를 빌었다. 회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한다. 넷째, S, sacrifice, 즉 생명을 살리는 헌신을 하라. 희생은 참 사랑의 표현이다. 희생에는 대가가 따른다. 주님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바치셨다. 조부모가 손주에게 가르쳐야 할 것은 희생과 헌신이다. 민족을 위해 희생하고 어려운 자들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다. 지금 우리에게 절실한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믿음과 헌신이다. 다섯째, H, history, 즉 믿음의 역사를 잊지 말라. 옛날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기록이 중요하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라고 하셨다. 출애굽기 17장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라고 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기적을 반복해서 읽고 외우도록 명령하셨다.
시편 102편 18절에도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라고 했다. 손주들을 위해 가문의 신앙 역사를 기록하라. 자서전, 일기, 기도노트 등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 여섯째, I, instruction, 부지런히 배우고 가르치라. 손주에게는 올바른 스승, 참된 교사가 필요하다. 조부모는 손주들을 가르치는 자이다. 가르치는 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되 본을 보이라. 좋은 열매를 맺도록 가르치라. 무엇보다 복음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라. 일곱째, P, prayer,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의 뜻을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다. 기도하되 목숨을 걸고 기도하라. 주 밖에는 도와줄 자가 없는 것처럼 기도하라. 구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을 주신다. 신앙교육은 기도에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나는 것이다. 신앙의 명문 가정의 특징은 기도를 쉬지 않는다는 것이다. 가나안 농군학교 설립자 김용기 장로는 힘든 농사일을 하면서도 하루에 4시간씩 기도했다. 그의 어머니는 하루에 10시간씩 기도했다고 한다. 김용기 장로는 죽기 전에 아들 김범일 장로에게 구국기도실, 구국기도실 열쇠를 유산으로 물려주었다. 기도할 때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다. 제4부 성공적인 손주 신앙교육을 위한 핵심 4가지. 성공적인 손주 신앙교육을 위한 핵심 4가지. 첫째, 조부모가 행복해야 한다. 손주 신앙교육은 노년의 행복이다. 다윗왕의 할아버지인 오벳에게는 3명의 할머니가 있었다. 오벳의 친할머니는 기생 라합이고 외할머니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모압 여인이다. 오벳을 직접 키운 할머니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나오미였다. 룻기에는 오벳을 낳은 룻과 그를 품에 안고 키운 나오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 나오미는 오벳으로 인해 생명의 회복과 노년의 행복을 마음껏 누렸다. 요셉은 56년간 애굽의 총리로 지낸 후 110세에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24년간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자손들과 함께 살면서 양육하며 행복한 노후를 보냈다. 아버지 야곱도 같은 행복을 누리면서 아들과 손주들을 축복했다. 요셉의 신앙교육은 애굽에서 400년 동안 살게 되는 후손들이 믿을 잘 지킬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다. 요셉의 은퇴 후 삶은 인생 산막을 살고 있는 노인들에게 성경적 손주 양육의 중요성을 보여준다.
둘째, 젊은 부모가 행복해야 한다. 젊은 부모와의 갈등은 신앙의 단절을 가져올 수 있다. 그러므로 가족의 갈등을 피해야 한다. 창세기 26장에 보면 리브가와 에서의 이방 출신 부인과의 갈등으로 마음의 근심이 가득했다고 했다. 이삭의 결혼을 통해 신앙의 성공적 대물림을 위해서는 배우자 선택이 중요함을 알 수 있다. 반면 룻기에서는 나오미와 이방 여인의 며느리 룻과의 진정한 사랑과 효도를 감동적으로 볼 수 있다. 나오미의 사랑도 위대하지만 시어머니를 향한 룻의 사랑은 국적과 종교까지 바꿀 정도로 섬기는 사랑이었다. 좁은 문을 선택한 룻은 예수님의 가계의 이름을 올리는 영광을 얻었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 셋째, 손주가 행복해야 한다. 손주를 양육하는 조부모와 젊은 부모가 아무리 행복하더라도 믿음을 물려받아야 할 당사자인 손주가 싫어하거나 불행하면 의미가 없다. 에베소서 6장 4절에서 아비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배우게 하라는 것이다. 말씀 교육이 오히려 걸림돌이나 장애물이 되는 역효과를 주의하라는 것이다. 넷째, 3대가 행복해야 한다. 전도서 4장 12절에 보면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했다. 조부모와 부모와 자녀라는 3대의 믿음의 세 겹줄은 성경적 손주 양육의 결정적인 성공 조건이다. 이를 위해 가족 구성원들의 헌신과 기도가 필요하다. 가족 전체가 말씀으로 연합하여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 있다. 3대의 사랑과 행복과 화합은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어야 한다. 요엘서 2장 28절에 자녀들이 장래를 알고 늙은이는 꿈을 꾸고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고 했다. 3대가 꿈을 꾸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다. 마지막 에필로그, 신앙 가문의 능력, 즉 파워는 영어 단어 POWER의 머리글자를 따서 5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P, prayer, 기도, O, obedience, 순종, W, worship, 예배, E, education, 교육, R, record, 기록 등이 그것이다. Prayer, obedience, worship, education, record. 기도, 순종, 예배, 교육, 기록. 이 5가지는 영적 능력, 즉 spiritual power다. 신앙의 명가에서는 대대로 이 5가지 유산을 후손들에게 물려주며 철저하게 지키고 있다. 마지막으로 시편 127편 3절을 읽어보자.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니라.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니라. 이상으로 전영철의 성경적인 손주교육, 성경적인 손주교육의 요약 리뷰를 마칩니다.